세계 최고의 전차를 만들고야 말 것이다. 현대로템이 k three 전차 디자인을 특허 출원해 등록했습니다. 특허 내용은 지상 전투용 궤도 차량의 형상 및 모양에 대한 특허인데요. 특허청에서 공개된 디자인을 보면 k three 전차의 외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디자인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승인되어 특허 보호 기간은 이천사십사 년 팔월까지인데요. 도대체 현대로템은 급비리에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전차의 외형을 왜 굳이 특허 등록하는 것일까요? 그것은 이 디자인이 꼭 보호받아야 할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. 그동안 공개되었던 벌집 모양의 반응장갑 디자인은 케이 쓰리만의 독특한 외형인데요. 세계 최초의 벌집 모양 반응장갑 디자인은 첫째, 기존 직사각형보다 더 강력한 장갑 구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둘째, 또 하나의 비밀은 벌집 구조는 레이더의 피탐을 저하시키는 획기적인 기능이 숨어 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. 분명 우리 k three 전차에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뭔가가 있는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.